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서 모델 Y 재고 정리에 힘쓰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곧 출시될 주니퍼 버전을 미리 살펴보려고 합니다. 최근 테슬라 중국에서 기존 모델 Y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롱레인지 trim은 이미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남아있는 재고는 기본형 RWD trim과 소수의 퍼포먼스 트림 정도라고 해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을까요? 바로 새로운 모델 Y 주니퍼 디자인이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인데요. 테슬라는 본격 판매를 시작하기 전에 구형 모델 Y 재고를 모두 정리하기 위해 여러가지 파격 프로모션도 진행 중입니다. 5년 무이자 할부, 최종 결제 시 약 1만 위안의 추가 할인, 이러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보니 기존 모델 Y도 꽤나 매력적인 선택지로 주목받고 있죠. 곧 출시될 모델 Y 주니퍼는 중국에서는 이미 사전 예약을 받고 있으며 3월부터 인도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주목할 만한 변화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기존 모델 Y의 헤드라이트가 아닌 전면 라이트바 형태로 바뀐다고 해요. 사이버트럭이나 로보택시에서 보았던 미래지향적 이미지가 그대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중국에서 출시 준비 중인 주니퍼 모델에선 범퍼 부분에도 카메라가 추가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향후 FSD Supervised 기능 확대를 위한 사전 준비로 보입니다. 스티어바이와이어는 물리적인 기어 없이 전자신호로만 조향을 제어하는 시스템인데요. 모델 Y 주니퍼에서도 일부 기능이 시범적으로 도입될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추가로 초기 예약 고객에게는 출시 특판 시리즈 배지와 알칸타라 스타일 대시보드가 포함된다고 하니 한정판 느낌도 쏠쏠합니다. 중국과 유럽은 이미 작년에 모델3 하이랜드 버전을 가장 먼저 받아봤죠. 이와 유사한 전개라면 모델 Y 주니퍼 역시 중국과 유럽부터 먼저 인도 후 이어서 북미 및 기타 시장에도 점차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결국 테슬라가 이번 전략에서 노리는 것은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입니다. 기존 모델 Y 재고에 큰 프로모션을 붙여서 빠르게 시장에 풀어내고 거의 동시에 새롭게 디자인된 주니퍼를 출시해 소비자들에게 신선함과 혁신 이미지를 각인시키겠다는 거죠. 이런 전략은 이미 모델3 하이랜드를 통해 검증된 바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의 위치를 단단히 다져주면서 동시에 대중들의 관심을 계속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 Y의 재고 정리 소식과 곧 출시될 주니퍼 모델의 특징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재고 모델을 싸게 살 것인가, 조금 기다려서 혁신된 디자인을 살 것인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